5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잠언 4장 내 마음을 지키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1에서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교육의 대물림. 빈익빈 부익부는 사회적 현상입니다. 가난과 부는 대물림됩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배운 부모가 자녀에게 더 좋은 교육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잠언을 읽으면서 교육 철학을 세워야 합니다. 죽어라 국영수 과외시켜서 결국 이익을 보는 사람은 상위 10% 이내입니다. 나머지는 다 들러리입니다. 최고의 이익을 보는 집단은 학원입니다. 알면서도 당합니다. 많은 것을 가르치고 싶은 것은 부모의 욕심입니다. 교육 철학은 욕심을 제어하고 바른 방향을 향하게 합니다. 이것은 잠언을 통해 배우는 지혜입니다. 1절 2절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잠언은 훈계, 명철, 선한 도리, 그리고 법을 말합니다. 교육 철학입니다. 잠언의 교육 철학의 근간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자녀들에게 혹독한 교육을 시키는 것일까요? 다 잘 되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자랑과 욕심 때문이 아닐까요? 명문대 가서 의사 되는 꿈을 꾸는 것도 좋겠지만 그것이 교육 철학의 근간은 될 수 없습니다. 잘못된 교육이 대물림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솔로몬이 아들에게 한 말인지 아니면 어떤 스승이 제자들에게 하는 말인지는 알 수 없지만 자신이 부모에게 받은 교육 철학이 자기 자녀에게 고스란히 내려오고 있습니다. 부모의 훈계를 잔소리쯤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내면화 과정을 거쳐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잠언 기자는 계속해서 지혜를 강조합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무엇을 주고서라도 그것을 얻으라고 합니다. 7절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왜 이렇게 지혜를 얻으라고 강하게 권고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지혜는 우리가 악인의 길에 서지 않도록 보호하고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지혜를 추구하는 자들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 번째, 생명과 건강까지도 얻게 됩니다. 22절입니다. 그것을 얻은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두 번째, 지혜로운 길과 사악한 자의 길. 10절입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잠언 기자는 1절, 10절, 20절에서 세 차례 아들에게 듣기를 권면합니다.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말이니 제발 좀 들어주라는 부모의 간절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11절부터 19절까지는 지혜로운 길과 사악한 자의 길을 비교하며 아들에게 설명합니다. 11절입니다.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1등과 성공이 아니라 지혜와 정직입니다. 그래야 고단하고 자포자기하는 인생을 살지 않게 됩니다. 12절입니다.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반면에 사악한 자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라고 합니다. 14절 15절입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악한 자들은 사람들을 속이고 넘어뜨리는 것이 그들의 업입니다. 사탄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온갖 불법이 난무하고 흉악하고 난폭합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공부 잘하라고만 했지 옳은 길을 가라고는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도 잘못된 길을 가면 그 수고가 쓸모가 없습니다. 최선을 말하기 전에 바른 방향을 말해야 합니다. 세 번째, 마음을 지키라. 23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삶의 모든 것은 마음에서부터 시작해 외부로 분출되어 나옵니다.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마음을 제어하는 법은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빌립보 4장 6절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에서 시작하여 나가는 통로로는 첫 번째 입이 있습니다. 바른 마음을 품어야 구부러지고 비틀어진 말을 하지 않습니다. 24절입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틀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두 번째, 마음이 품는 것은 눈이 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품는 것입니다. 25절입니다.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자유시간 중 가장 많이 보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 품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서 보는 목록 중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셋째, 마음이 품는 것을 발이 행동으로 옮깁니다. 26절 27절입니다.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내 발이 향하는 곳이 바로 내 마음이 품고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는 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서 시작하여 입으로, 눈으로, 발로 향하게 됩니다. 마음이 입력의 장소라면 입과 눈과 발은 출력의 매체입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은 마음에서 비롯합니다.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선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시편 14편에서 16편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5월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